여러분, 이곳은 경북 영양 화매산골 정은이네 농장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날, 바로 작두콩 수확의 날입니다. 이른 아침 이슬이 채 가시기도 전에 농부의 손길은 이미 바쁩니다. 작두콩은 이름처럼 크고 단단합니다. 줄기에 매달린 열매를 살펴보며 충분히 연근 것만 조심스레 손으로 따 올립니다. 이 작은 손길 속에는 일 년 동안 농부가 흘린 땀이 담겨 있습니다.
작두콩.
작두콩 수확하고 있습니다.
비염에 좋은 작두콩이고요. 잘 자랐네. 그물망에다가 심었는데 줄 타고 올라가면서 많이 올렸네요.
작두콩은 예로부터 약콩이라 불리며 건강을 지키는 귀한 곡물입니다. 특히 작두콩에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
이거 비염에 그렇게 좋- 좋은 거잖아.
아니, 식당에서 먹어본 적 있어, 이런 거?
이런 거는 안 팔지. 이렇게 차 끓여 갖고 먹는 거야. 비염, 비염.
아.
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 좋고 비타민과 미네랄은 피로 회복을 도와줍니다. 옛 어르신들은 작두콩차를 달여 마시며 기관지와 호흡기를 보호하고 몸의 기운을 북돋웠습니다.
아, 여러분 작두콩 수확한 겁니다. 작두콩 어디에 좋을까요? 비염이죠. 네.
이걸 맛있게 드시려면요, 진시황이 그렇게 먹었대요. 이거를 콩 알이 들어있기 전에 짝 따가지고 씻은 다음에 이거를 기름에 튀겨가지고서는요. 미, 중국은 다 기름 아니에요. 기름에 튀겨서 이것을 쓸어서 먹었대요. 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정은이네 농장은 화학비료 대신 친환경 방식으로 길러냅니다. 콩 하나에도 믿음을 담아내며 자연을 지켜갑니다. 농사의 가장 행복한 순간은 바로 이 수확의 순간입니다. 땅과 햇빛, 바람과 비, 그리고 농부의 땀이 함께 빚어낸 열매. 이 작두콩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닌 자연이 준 감사의 선물입니다. 농부는 오늘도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의 정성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기를. 정은이네 농장은 오늘도 흙에서 답을 찾습니다. 작은 농장이지만 큰 정성을 담아 여러분의 식탁으로 달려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건강한 먹거리 농부의 진심된 마음으로 여러분 곁을 지키겠습니다. 비염에 도움 주는 작두콩 정은이네 농장에서 만나보세요.